이 책이라면을 요리하는 북셰프 김기현입니다. 미국 유학 준비하는 분들 많죠? 석박사 유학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good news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책만 읽으신다면 최대 일 년 정도 단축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조심스럽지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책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유학 가게 되면 언어적 장벽도 있지만 특별히 writing, 쓰는 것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. 우리 한국인들이 아무래도 자기만의 논문 주제를 설정하고 그 자료를 찾아내고 목차를 배열하고 서론, 본론, 결론에 맞는 각각의 그 구조에 맞게 쓰는 방법을 많이 익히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논문 쓰는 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결국은 포기하는 경우가 왕왕 발생합니다. 유학 가기 전에 이 책만 읽고 가신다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에게 토탈 세 권, 추가해서 한 권 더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가장 먼저 읽어야 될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여러분, 영어 글쓰기 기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윌리엄 스트렁크 이 세가 쓴 영어 글쓰기 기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이 좀 재미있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쪽은 영어 원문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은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. 미국에서 대학을 나온 친구나 또 아는 분이 있다면 글쓰기의 바이블이라는 이구동성으로 칭찬하고 격찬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미국에 있는 대학생들이 한글로 영어 writing을 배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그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지금 국민일보 대표로 있는 김지반 기자에게 들었는데요. 제가 이 책을 얘기했더니 신문방송학과에서도 기자 연습생들에게 이 책을 아주 강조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우리 한글 공부하시는 분들도 요 책 삼 번 작문의 기본 원칙들이라고 있습니다. 예, 첫 번째 보시면 문단 쓰는 법부터 해서 나오는데요. 이것만 익혀도 여러분들의 글이 깔끔해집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서 글을 쓰든 미국에서 글을 쓰든 요 책만 읽은다면 아주 기본적인 글 쓰는 방법을 익힐 수가 있고요. 가기 전에 연습을 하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어 글쓰기의 기본, 이 책 미리 읽어두시고요. 부피도 얇고요. 책 가격도 착합니다. 근데 영어 글쓰기 기본 이도 나왔는데요. 제가 아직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만이라도 정확하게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거고요. 어, 두 번째 학술 논문 작성법이라는 책입니다. 저자는 웨인 부스부터 시작해서 세 명이고요. 지금 이게 삼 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최근에 확인하니까 사 판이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책은 한국에서도요, 석박사 공부하시는 분들은요, 이제 정말 좀 읽으세요. 그러면 시간 낭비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어, 동일합니다. 뭐 주제 선정하는 방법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인용을 어떻게 하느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, 논증을 어떻게 이어갈 거냐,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. 이 책을 강추하고요. 저는 이거 영어로도 갖고 있었어요. 예, 같죠? 이 책입니다. 어, 이 책을 꼭 좀 읽고 어, 가시면 좋겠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 한 두세 번 읽으시고요. 아, 서론을 이렇게 쓴다는 것을 고-, 요약해서 메모를 해 놓으시고 그 메모해 놓은 것을 좀 외우다시피 해 놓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서론의 기능이 뭐다, 그 다음 논증이 뭐다를 알고 있는 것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글을 쓰는 것은 다릅니다. 내가 서론에서는 어떤 글을 써야 되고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를 그 바운더리를 정확하게 알면 여러분 갖고 있는 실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거고, 그것을 모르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실력을 제약을 많이 받게 됩니다. 학술 논문 작성법 꼭 좀 읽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소개할 책은요. 여러분 뭐 트레비언, 트레비언이라는 말 좀 들어보지 않았나요? 시카고 트레비언 뭐 이런 말을. 그게 바로 이 책입니다. 에, 영어 논문 바로 쓰기 이 책인데요. 어, 이거하고 좀 전에 소개했던 이 책하고 저자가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웨인 부스예요. 같은. 원래 이게 트레이빈이라는 사람이 쓴 것들을 자꾸 업데이트하다가 최근에 웨인 부스와 몇몇 사람들이 합류해서 이제 확대 개정하면서 이제 이름이 바뀐 겁니다. 그래서 두 책을 보시면 조금 중복되는 면은 있습니다. 중복되는 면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, 유학까지 갈 정도면 많은 재정이 들어가잖아요. 그렇다면 뭐 조금 비슷하지만 반복되면서 또 인지가 되는 게 있잖아요. 흡수되는 게. 그러니까 돈 아끼지 말고요. 이 두 권을 사서 꼼꼼하게 읽으시고 요약 정리해 놓으시면은 여러분의 글쓰기가 여러분의 논문 쓰는 과정이 한결 수월해질 겁니다. 그래서 제일 먼저 영어 글쓰기의 기본 윌리엄 스트렁크 이 세의 책을 먼저 읽어보시고요. 영어 글쓰기 기본을 배웠다면 논문을 쓸 때는 어떻게 할 거냐, 이 두 권을 강추합니다. 예전에도 제가 한번 석박사 학생들에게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라고 했던 움베르토 에코의 논문 잘 쓰는 방법, 이것도 보완을 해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때도 얘기했지만 어, 지도교수에게 이용당하지 않으면서 지도교수를 잘 이용하는 방법부터 해서 나와 있고요. 또 이 책 중간에 보시면 어, 인용을 할 때 표절하지 않고 어, 자기 말로 소화해서 쓰는 방법 등 아주 실제적인 팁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을 읽을 때 좀 어려운 것이 이탈리아 대학생들을 상대로 쓴 것이다 보니까 이탈리아 학자들과 역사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스킵하셔도 어, 별 무리가 없을 거예요. 논문을 어떻게 쓸 거냐에 관계된 부분만 집중해서 읽고 또 웨인 부스와 트리비언에 안 나와 있는 것들이 좀 있으니까 좀 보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아까 말한 그 책들은 미국식, 영미식이라면 어, 이 에코의 책은 유럽식이다, 이렇게 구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윌리엄 스트렁크 이 세의 영어 글쓰기의 기본, 웨인 부스가 쓴 트리비언하고 학술 논문 작성법 사 판, 요 세 권만 잘 요약 정리하시고 숙지하시면 큰 도움이 되고요. 에코 책을 보완해서 정리하시면 여러분들의 유학과 논문 작성에 아주 큰 실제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 책이라면을 요리하는 북셰프 김기현이 소개하는 유학생들이 유학 가기 전에 반드시 읽어야 될 책 소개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